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 화요일이 되었죠. 이제 월요일 지나가고 이번 주 둘째 날 화요일로 되었고 오늘 화요일은 평온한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뭔가 모든 것이 이제 안정을 찾아가는 느낌이고 루틴도 잘 실행하고 체력도 찾아가고 운동도 잘하고 있고 다 안정되어 가는 느낌이라서 평온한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오늘 기분은 어때요? 평온합니다. 오늘 뭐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어제 잘했던 점은 전화로 예약할 것들을 안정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미룰수록 힘들어지고 실제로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걸 다시 한번 경험하게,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한 네 군데 <laughs> 전화로 다 이렇게 예약을 했는데 해보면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하기 전에 전화 예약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좀 힘들까라고 생각했는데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그리고 괜히 미뤄가지고 주말 동안 더 힘들었다. 왜냐면 주말 동안은 예약을 할 수 없으니까. 왜냐면 전화로 예약하니까요. 그러니까 그 할 생각하니까 괜히 좀 뭔가 힘든 거죠, 내가. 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또 어제 예약한 거에 따라서 내일은 어, 자동차 체크하러 서비스 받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루틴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간단하게 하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 어제, 그리고 어제 특별히 잘못한 점은 없고요. 배운 점은 나의 움직임은 나의 정체성이다. 나의 움직임이 어떤지, 나의 자세, 나의 손의 손끝의 움직임, 나의 손동작, 나의 걸음걸이는 어떤지 이게 모두 나의 정체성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나의 움직임은 나의 정체성이다. 어, 그리고 오늘 보면은 좀 안정적인 걸 보니까 내가 내면이 좀 안정적이구나. 왜냐면 행동 자체도 안정적으로 하는 것 같고 뭐 불안도나 예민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평온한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죠. 그리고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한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을 채워준 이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걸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무 걱정 없이 아침에 눈을 뜨고 아무 걱정 없이 밤에 잘 수 있는 거, 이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걱정 없이 자고 일어나는 거. 어, 근데 요즘에 어제 진짜 기절해서 잤거든요. 아, 내가 조금 어둠에 겁이 많다 보니까 자꾸 불을 못 끄고 자는데 오늘도 아, 나는 분명히 기절해서 잘 거니까 꼭 불 끄고 자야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평온하게 하루 루틴 잘 끝내보기. 네, 잘 끝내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평온하게 잘 끝내고 있어요. 그리고 컨디션, 체력 관리를 보면은 어제 아홉 시간 잘 자고 일어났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자기 전에 무조건 불 끄고 노트북 멀리 놓고 침대에 눕기. 이게 진짜 몇 번이나 했는데 잘 안 되는 게 항상 이렇게 침대에 누울 때면 아 조금 유튜브 보다가 이제 잠이 오기 시작하면 불 끄고 이제 노트북 멀리 놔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제도 거의 그냥 기절해서 잤어. 그냥, 그냥 바로 그냥 하다 보니까 또 불을 켜놓고 잤더라고요. 불을 켜놓고 이렇게 자다 보니까 혹시 깊은 잠을 자지 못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힘들더라도 아 참 또 그러면 잠이 안 온단 말이에요. 무서워가지고. 이 진짜 딜레마인 것 같아요. 어쨌든 최대한 한번 오늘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운동은 이 분할로 하고 엉덩이를 할 건데 최대한 허벅지에, 음, 자극 주지 않는 방향으로 엉덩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어, 네, 그렇게 운동하면 되고요. 그리고 운동 전에 꼭 폼롤러 마사지하고 스트레칭하고 마사지를, 아니, 운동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폼롤러 마사지, 스트레칭하고 운동하는 거와 안 하는 게 수행 능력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꼭 하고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완전한 분할 스케줄대로 해주세요. 분명히 근육 회복 시간이 있어야 돼요. 아, 오늘 제가 조금 자극을 받은 게 이준호님의 운동 스케줄을 보고 완전한 분할로 하는데 저도 지키려고 하는데 아, 이게 또 컨디션에 따라서 변경된단 말이에요. 가면은. 왜냐면은 제가 만약에 어깨랑 삼두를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럼 또 그날 사실은 근데 힘이 안 들어가고 수행 능력이 안 나오는데 그걸 또 내가 스케줄이라고 해서 억지로 하면 과연 좋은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일단은 자극 없이 오늘 최대한 중량은 많이 주지 않고요. 그리고, 음, 엉덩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자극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식단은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식단, 달걀말이 식단이 너무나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생각해야 되는 건 고수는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고 엘리트는 항상 여유로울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든다. 운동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컨디션을 위한 운동을 하자. 요즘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매일 해오던 루틴은 구독자가 듣는다고 생각하고 순수한 사랑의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보기. 요즘에 지금 새로 시작하고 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고 뭔가 좀 뿌듯함도 느껴지고 더 신경 써서 더 잘하게 되는 거라서 더 좋은 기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힘을 빼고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게 진짜 어려운 거죠. 근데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되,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있던 거 꾸준히 잘할 수 있는 걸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힘을 빼고 그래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출나게 잘하지 못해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도 실력이다. 네, 이거 꾸준함, 음, 이런 거 조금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아이린님 지금 또 조금 이따 운동하러 갈 생각하니까 벌써 또 이제 운동할 시간이 <laughs> 다가오니까 약간 좀 설레기도 하고 그런데, 어, 지금 오늘도 컨디션도 좋고 하니까 운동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조금 몸도 무겁고 그랬는데 오늘 컨디션이 좋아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운동 즐기고 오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그리고 아이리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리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자랑스럽고 음, 꾸준히 하는 거, 우리가 꾸준히 해온 거 이것도 실력이니까 요즘에 좀 알 수 없는 이 불안도가 불안, 어, 두려움이 나 우리를 좀 덮칠 때가 있잖아요. 그래도 이거 생각하면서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몸은 만들었잖아요. <laughs> 항상 그게 원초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건강하다, 난 젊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몸을 만들어서 살고 있다. 이것만도 엄청난 거다. 이렇게 좀 우리 스스로 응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운동 즐기고 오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 내일 아마 만날 수 있겠죠? 음. 최대한 만나도록 해볼게요. 내일 만나요.